화면을 이동하면 금융소득 불러오기 팝업창이 뜹니다. 이자 배당소득 명세서 화면 상단 우측에 이자 배당소득 불러오기 버튼을 이용하여 불러올 수 있습니다. 제출된 금융소득 지급 명세서에 지급자별, 계좌별, 배당 가산액별로 구분되어 나타납니다. 이자 배당 소득 명세서를 더블 클릭하여 상세 내역을 확인 후 이상이 없는 경우 적용하기 버튼을, 직접 입력을 원하시는 경우에는 닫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이자소득, 배당소득에 대한 상세 내역을 입력하는 화면입니다. 화면 상단 우측 추가 입력 버튼을 클릭하면 아래로 입력할 수 있는 화면이 나타납니다. 이자소득이 있는 경우 소득 구분 항목에서 11번부터 18번까지 해당되는 소득 종류를 선택합니다. 이자 지급자의 사업자 등록번호 또는 주민등록번호를 입력한 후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이자 배당 소득 금액란에 지급자별로 연간 원천징수세액 차감 전 총 지급액을 입력하고 원천징수된 소득세도 입력합니다. 등록하기 버튼을 클릭하면 화면 하단에 입력 내용이 추가됩니다. 추가로 입력할 배당 소득이 있는 경우 같은 방법으로 입력합니다. 먼저 소득 구분 항목에서 21번부터 29번까지 해당되는 배당 소득의 종류를 선택합니다. 배당 지급 법인의 사업자 등록번호를 입력한 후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5번 배당액 항목에 지급자별로 연간 원천징수세액 차감 전 총 배당액을 입력하고 원천징수된 소득세를 적습니다. 배당 가산액 대상 금액과 배당 가산액 가산액은 입력하는 것이 아니며 등록하기 버튼을 누르면 자동으로 계산되어 지급자별 이자 배당소득 명세서에 나타납니다. 등록하기 버튼을 클릭하면 화면 하단에 입력 내용이 추가됩니다. 입력이 완료되면 화면 하단에 저장 후 다음 이동 버튼을 클릭합니다.